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네, 지금 시간 5월 21일 수요일, 오전 10시 48분이 지나고 있죠. 자, 현재 비트코인은 끊임없는 상승을 보여주며, 매일 알트장 순환 펌핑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럼 오늘도 각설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요. 이 정보방에서 제가 불시에 실시간 매수타점 잡아드렸던 이 오피셜 트럼프. 어, 다들 기억하시죠? 자, 보시다시피 하루만에 단기 급등 싸주면서 16%에 가까운 수익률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렴있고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뿐만 아니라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요 10위 어, 추가로 좀 잡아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단 하루만에 10% 이상 급등사 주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요 어, 정보방에서 365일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링크 빠르게 확인하셨어요. 정보방으로 입장하신 다음에 실제로 지금 이러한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어, 팩트 체크부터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소닉 SVM 가져왔습니다. 자줄여서 소닉으로 제가 간단하게 말씀 드릴게요. 자, 이번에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어서 급하게 들고 온 만큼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시면요. 이 올해 초 상장 당시부터 시작된 긴 하락세가 끝난 다음에 4월 7일 요 구간이죠. 이 끝에 해당 구간 저점을 찍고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는데요. 그 뒤에 이 매수 거래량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까지 지속적으로 들어오면서 320원 부근 지지대를 형성해준 다음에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는 아주 긍정적인 플로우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과정 중에서요. 이 490번 부근 두터 저항 매물대 돌파를 두 번이나 시도를 했던 만큼 어, 지금 현재 이 상승에 대한 여력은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어서요. 자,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5일선 그리고 주황색 21선 그리고 위쪽에서 내려오는 연두색 1 2일선이 모든 이평선들이한 번에 골든크로스가 되는 이 추가 급등 시그널까지 포착이 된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까지 지속적으로 쌓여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앞서 말씀드렸던 상승 단서들을 완벽하게 뒷받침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드릴게요. 자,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어, 단시간에 490원 매물대 저항 돌파 정말 시간문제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서 매우 높은 확률로 670원 매물대까지 급등 쏴줄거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 쌓인 막대한 이 거래량들이 어, 시장의 본격적인 유동성으로 흡수가 되기 시작한다면 이 670원 매물대 넘어서 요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1050원대까지의 엄청난 폭등 랠리를 지속적으로 보여줄 어, 정말 지금 시장에서 놓쳐서는 안되는 기회매메스점이 되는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요 지금 관점에서 어, 45%정도 수익을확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는 거고요 자, 조금 더 장기 호흡으로 보겠다. 그럴 경우에는 위쪽 매물 때까지 130%에 달하는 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자 오늘 이 소닉 SVM 있죠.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수익이라도 담아두셔서 정보방 매도 타점 빠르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다만 지금 보신 이 영상 있죠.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갭이 있기 때문에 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시장에서는요 어, 실시간 대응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어, 정보방 운영하면서 바로바로 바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소닉 SVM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